오늘 주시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 일 절과 칠 절 두 군데 말씀. 교사 베이직 칠십팔 편 일 절과 칠 절 말씀. 시편 칠십팔 편 일 절과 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일 절과 칠 절. 시작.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주의 계명을 지켜서. 아멘. 한 절 동안 잘 지내셨죠? 어, 교사 경건에 참석을 못하신 분들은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놓는 이유가 어, 참석을 안 하신 분들은 꼭 보라고 올려놓는 거예요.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어, 교사가 아닌데 매주 올려지는 걸 이걸 보는 사람이 있으세요. 네, 보시고 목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렇게 하시는 분이 계셔요. 또 우리 홍 집사님 남편도 이거 봐요. 오늘 홍 집사님 이름 나온 거 이제 알겠네, 이번 주. 그래서 주변에 계신 분들이 교사는 어떤 삶이 되어야 되는가 이렇게 어, 계속해서 이어가는데 여러분들이 좀 잘 담아낼 수 있기를 바라고, 오늘은 이 칠십팔 편 일 절과 이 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어, 교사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지 이 구절이 분명하게 어, 우리에게 심어줍니다. 교사의 사명을 재확인하고 영적으로 충전될 수 있는 그런 말씀인데, 먼저 들어가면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우리는 아이들에게 무엇을 주고 있습니까? 나는 아이들에게 무엇을 주고 있습니까? 바른 인성, 바른 성경의 지식도 중요하지만 시편의 기자는 신앙교육의 최종 목적지를 단 한 문장으로 어, 이야기를 합니다. 신앙교육의 최종 목적지, destination이 뭐라고 나와 있냐면 그건 바로 아이들이 소망이 하나님께 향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 교육, 신앙교육의 목적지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바라는 소망이 아이들 내면 세계 안에서의 기대가 아이들이 내면 안에서 열망하는 것이 하나님을 향하게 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교사들에게 세 가지 사명이 필요해요. 그 첫째가 뭐냐면 바로 소망의 전수입니다. 그들의 소망을 어디에 두고? 하나님께 두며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교사가 아이들에게 소망을 전수할 수 있어야 돼요. 세상은 끊임없이 아이들에게 뭐 스펙, 성공에 대한 소망을 두라고 가르치지만 교사가 어떻게 가르치냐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교사는 어떤 내면의 스킬도 필요하지만 외면의 스킬도 매우 필요해요. 그러니까 내면의 스킬은 자기 자신을 잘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컨트롤되지 않아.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컨트롤되지 않으면은 다른 사람에게 가게 돼요. 다른 사람을 향하게 되어지고. 그러니까 문제의 이유, 문제의 근원, 이 자체를 스스로 셀프 컨트롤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옆을 향하게 된대요. 그 내면의 빚어짐이 그렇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외면입니다. 외면. 그래서 교사가 이 외면과 내면이 잘 갖춰지는 테크닉이 필요해야, 이걸 알아야 스스로 자기가 개발을 해요. 자기가 부족한 부분이 뭔지를 알고, 자기가 연약한 부분이 뭔지 알고, 그럼 연약한 걸 안다라면 고쳐야죠. 부족함을 안다라면 고쳐야죠. 왜 그 부족함, 연약함이 나만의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문제가 되고 시험거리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그 화법의 표현도 훈련돼야 돼요. 화법의 표현이요. 가시돋친 말을 하는 사람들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습관 자체가 언어적인 표현이 그러니까 논리적이긴 한데 굉장히 감정이 메마른 대화를 쭉 써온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문장을 주어 동사, 목적어든 보어든 서술어가 완성되어진 문장을 쓰는 훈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이분들하고는 대화하기가 참 힘들어. 한두 마디 나누다 보면 다 끝나. 그러니까 이런 대화법들을 자꾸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지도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대화법들이 열린 대화법이라고 작년 내내, 일 년 내내 제가 얘기했어. 열린 대화법 써라. 열린 대화법 써라. 열린 대화법을 쓰려고 그러면, 열려 있으려면 답을 갖고 오면 안 돼요. 내가 말하고 싶은 답을 갖고 와가지고는 열린 대답이 아니죠. 왜? 앉아서 얘기를 듣다 보니까 내가 답이 있는데 내 답과 멀어지면 어떻게 해요? 어떤 단어를 쓸까요? 그게 아니고요. 잠깐만요. 왜? 내 답과 멀어지면 나의 언어 표현은 그게 아니고요. 잠깐만요. 그런 대화법으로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훌륭한 교수들이 있어요. 교수님들. 신학교에 가게 되어지면은 진짜 훌륭해요. 책을 얼마나 잘 쓰고 하신지 몰라. 강의하는 거 보면은 완전 꽝이야. 하, 답답해 죽겠어. 아, 교수법이 안 돼 있는 분들도 계시고, 대화나 이런 부분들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한 번은 서울신학대학교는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은 온라인이니까 이게 어떤 분이 계시는데 목회 상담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한 교수님이 뭐 두 명, 세 명 저희 때는 이렇게 전담을 해서 살펴주셔요. 근데 대화가 안 돼요, 대화가. 그 대화가 안 되면 어떻게 될까? 이게 뭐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겠죠. 그죠? 교수님하고 제일 끝나고 나가지고 교수님이 이렇게 물었어요. 잘 이해하셨죠? 그럼 대부분 어때요? 네, 그러고 나가잖아요. 근데 그랬어요. 교수님 죄송한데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교수님이 같이 세 명 같이 지도받다가 눈이 뜬그러지셨어요. 저처럼 얘기하는 사람이 없었던 모양이에요. 교수님 말씀하신 내용이 참 많은데 사실 이게 어떤 말인지 이게 잘 모르겠다고. 하, 지금도 여전하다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제가 후배들에게. 잘 안 바뀌어요. 왜 그러냐면 자기 훈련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교사는 끊임없이 소망의 전수를 위해서 교사 스스로 내 외적인 테크닉을 개발시킬 필요가 있어요. 외면은 기술이지만 내면은 마음의 기술이 필요해요. 대화하다 보면 아주 고약하고 못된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입니다.
또 우리 아이들도 그래요. 정말. 아이들 대하다 보면 본래 의미 자체를 정확하게 전달을 안 해. 그럼 내가 아는데, 내가 그랬지. 정말 그렇게 얘기했냐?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럼 문장이 좀 다듬어져요. 그럼 어떻게 좀 같이 좀 불러서 얘기하는 게 어때? 그러면 문장이 다시 완전해지는 걸 보게 되어져요. 그럼 이게 뭐냐면 애들이 그렇게, 여러분 애들이 말하는 워딩 자체를 전부 다 귀를 열어 받아들이긴 하지만 있는 그대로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죠. 백 퍼센트 받아들이게 되면 나머지 또 다른 얘기를 들을 공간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외면의 기술하고 내면은 마음의 기술이 필요해요. 대화할 때도 그렇고 그런 대화를 이어갈 때. 그럼 아이들에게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고 우리가 가르칠 때 이걸 전수해 주려고 하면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참 많은 편견과 참 많은 여러 많은 생각들이 아이들 나름대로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그런 내용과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아이들에게 하나님께 소망을 전수해 주려면 교사가 분명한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둬야만 확신 있게 전달하는 것이지, 교사가 하나님을 향한 확신 없는 문장 워딩으로는 절대 아이들을 설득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소망을 전수하는 사명이 필요하고, 두 번째는 기억의 전수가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말고 라고 하는 이거, 기억을 자꾸 자꾸 전수해줘요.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 이스라엘의 실패는 망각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모르면 망각이에요. 올챙이가, 깨구리가 올챙이 시절을 모르면 망각인 거예요. 자기 어린 동생들이 잘 못해. 그거 가지고 막 답답해하고 해. 그러면 그게 망각인 거예요. 네가 똥오줌 못 쌀 때가 있었어. 너희들도 그렇게 했을 때가 있었어. 기억을 전수시켜주는 거죠. 끊임없이. 그래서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게 이 일을 행하셨는지를 끊임없이 되짚어주는 거예요. 시편의 기자가 우리에게 도전하는 게 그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알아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배의 결승점은 뭐냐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매 설교 때마다 하나님의 속성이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아가는 거예요. Knowing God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 소망의 전수를 넘어 기억의 전수를 넘어 마지막 한 가지는 삶의 전수입니다. 삶이 전수되려면 오직 그의 계명을 지킬 수밖에 없어요. 지켜내는 자에게만 삶의 전수가 있는 겁니다. 교사의 사명은 과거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현재 아이들에게 연결하는 브릿지 역할을 해줘야 돼요. 더블 브릿지가 필요한 겁니다. 저를 보세요. 더블 브릿지. 과거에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현재 아이들에게 전해주기 위한 브릿지를 해주셔야 되고, 이 현재 아이들에게 미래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또 다른 브릿지 역할을 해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과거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교사가 되어야 되고, 현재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살아내므로 아이들에게 소망을 심어낼 수 있는 더블 브릿지가 되어야 되거든요. 그럴 때 소망의 닻을 아이들은 서서히 하나님 앞에 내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에게 제일 약한 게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어요. 난 좀 이런 부분이 약해. 예? 그 내가 약하는 거 있잖아요. 내가 약한 거를 초월하지 않으면 그게 병이 되는 거예요. 다시, 내가 약한 거를 초월하지 못하면 그게 병이 된다니까요. 예를 들어가지고 기도를 잘 못하겠어, 그거잖아요. 그러면 신앙생활 하는데 주님 오실 때까지 병이 돼요. 나 기도시킬까 봐. 갑자기 이렇게 오늘도 올라오면서 혹시 만약에 우리가 이 기도의 순번을 정해놓지 않고 갑자기 불쑥 예를 들어가지고 신목사님이 자주 찾는 박용묵 집사님 이러면 그러면서 난 정말 기도하기 막 힘들고 막 되게 답답해 하는데 그러면 평생 그거잖아요. 이게. 그러면 초월하라는 게 뭘까요? 여기서 초월하라는 게. 내가 못하는 거 못하는 거예요. 내가 잘하는 거를 찾아야죠. 그리고 마음의 평안을 누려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가 슈퍼스타라는 착각에서 벗어나야 돼요. 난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난 뭐든지 다 잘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슈퍼스타가 많아가지고 예수님이 설 자리가 없다는 소문이 들려요. 네? 교회 안에 슈퍼스타가 너무 많아가지고 예수님이 설 자리가 없는 거죠. 뭐 어떡해요. 예수님이 서게 하셔야지. 그 내가 못하는 거, 못하는 거 그럼 잘하는 사람 찾으면 되잖아. 응? 박영민 집사님은 뭘 못하셔요?
삼 초 안에 안 나오면 슈퍼스타인 거야, 이거. <laughs> 바로바로 팍팍 나와야 되는 거야. 그 다음 누구 시킬까? 지금 다들 손에 땀을 나고 있는 사람들 혹시, 예? 신권사님. 여기 신권사님 또, 또 있어요? 신권사님은요? 어떠셔요? 다 못해요. <laughs> 다 못한다 그러면 안 돼요. 틀림없이 하나님이 주신 게 있어, 잘하는 게. 예? 이혜진 집사님은요?
저 슈퍼스타인가?
예? 강병수 집사님.
저도 다 잘, 잘 다 못해서
예? 예.
기도도 잘 많이 못합니다.
할렐루야 찬양대는 찬양도 못하는 사람을 계속 솔리스트 시키고 그래요? 잘하는 게 있겠죠. 당연히 잘하는 게 많죠. 근데 우리가 착각하면 안 돼요. 다 못해요. 이게 겸손이 절대 아니에요. 겸손은 언제냐면 하나님 내게 허락하시고 내게 주신 것을 정확하게 아는 게 겸손이에요. 정확하게 아는 게 겸손이라고요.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건 겸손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 오늘 내가 잘하는 것, 그리고 교사들에게 지금 이제 일월 달이잖아요. 설교자들이나 부장님들이 다 물으셔야 돼요. 잘하는 게 뭔지 꼭 물으시고, 지난번에 제가 은사에 대해서 얘기했던 것처럼 잘 못하는 게 있고 이 부분들을 잘 세워나가서 하나님 앞에 약한 부분들을 구하는 지혜도 필요하고 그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간청하는 것도 정말 필요해요. 건강이 약한 사람은 건강이 약함을 끊임없이 자랑할 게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건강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내가 이런 부분을 못하는데 그걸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사실 잘 못하는데 잘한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해요? 언젠가는 드러나게 되고 언젠가는 어떻게 돼요? 망신이 되고 언젠가는 가리우게 되어지고 어떻게 하든 말도 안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 있는 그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이 정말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에 있어서 참 지혜로운 방법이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좀 결론을 내자라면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브릿지가 되어줘야 되는데 최근 태국의 코라센 나콘 라차시마로 가는 어, 기차에 고가 브릿지 철근 교가 떨어져서 많은 사람이 인명피해가 있었고 안타깝게도 한국 사람도 어, 한 명이 돌아가셨어요.
이제 막 결혼 혼인신고를 하고 신부의 집으로 가다가 그런 일이 발생해서 두 분 다 돌아가신 안타까움이 있었는데, 또 팔람송에서도 지금 이제 고가 공사 중인 것이 떨어졌고, 삼 주 전에는 또 저쪽에 방나뜨라 촌부리 쪽으로 내려가는 쪽에서 또 육교가 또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고, 매일같이 우리에게는 하루하루 어떤 일이 어떤 상황이 발생하기 모르는 그런 위기 속에서 살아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좀 건강한 브릿지가 되어줬으면 좋겠어요. 제발 건강한 브릿지가 되라고 하는 건 뭐냐면 기준을 좀 잘 잡으라는 거예요. 기준을 잘 잡아서 때로는 방파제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들을 잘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러한 브릿지가 되어져서 아이들에게 소망을 전수해 줄 수 있고 또 기억을 전수해 줄 수 있는, 삶을 전수해 줄 수 있는 소망을 하나님께 두게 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가르치고 그의 계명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신앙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교사들이 함께 함께 손을 맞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회 학교로 묶어주셨다는 건 한 브릿지예요. 그래서 그 거룩한 브릿지의 사명을 주님 앞에서 잘 연합을 이뤄 가시고, 자꾸 연약한 부분 가지고 나는 원래 이래, 이게 나의 최선이라고 하나님 앞에 뻥치면 안 돼요. 그걸 뜯어 고쳐서라도 신앙이 한 걸음 앞으로 일보 전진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